예, 안녕하십니까. 예, 대웅전 기도하는 연덕이라고 합니다. 예, 한 달에 한 번씩 봐서 잊혀질만 하면 이제 한 번씩 보고 그러네요. 오늘은 뭘 이렇게 같이 이야기해볼까 하다가 이제 이렇게 대웅전 기도하고 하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장례식장에도 가기도 하고 또 이렇게 입관하는 데 참석하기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임종을 맞았을 때 어떤 변화하는 부분이라든가 또는 이제 주변에 주위에 가족분들 중에 누가 돌아가셨을 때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될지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참조한 서적은 책은 이제 티벳 사자의 서와 대만의 이제 전공 스님이라고 전공 법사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지금은 꽤 이렇게 노스님이신데 그 스님의 책을 좀 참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느 나이에 관계없이 이렇게 병이 생겨서 어떤 죽는 또는 사고가 나서 어떤 죽는 과정에 이르게 되고, 또 불교에서는 이렇게 죽게 되면 그 다음 생을 받고 몸을 바꾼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그 마지막 숨이 떨어지기 전에 일반적으로는 어떤 병을 얻게 돼서 이제 우리 오온이라고 하죠. 우리 몸을 그 몸과 마음을 오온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색, 수, 상, 행, 식 또는 이제 지수화풍, 이렇게 이제 어떤 그 뭐죠? 딱딱하고 부드러운 성질, 또는 뜨겁고 차가운 성질, 또는 어떤 끈끈하고 흩어지는 어떤 물의 성질, 또는 어떤 바람의 기운, 이렇게 진동이라든가 움직임의 성질을 가진 그런 성분들이 이렇게 이제 흩어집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 마지막 호흡이 끊기고 이제 죽음이라는 게 오거든요. 근데 이제 옛날 큰 스님들 이야기를 빌리자면 첫째로 이제 색온이 소멸되는 과정이 오는데요. 이제 색온이 소멸되면 될 때는 이렇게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르기도 합니다. 개인마다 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일단은 이제 그 몸의 지분, 체중이 점점 이렇게 줄어들고 기력이 이제 쇠잔해지고 이제 근력이 없어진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과정으로 색온이 소멸되고 또 이제 우리 감각기관 중에서는 안근, 그 보는 부분에 있어서 점점 이제 초점이 풀리고 이제 흐릿해지고 결국에는 이제 보이지가 않게 되는 거죠. 그러한 안근이 소멸되고 또 이제 그 몸의 광택, 몸에 이렇게 광택도 없어지고 기력이 고갈되게 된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부분에서 그 지대가 이제 소멸되는, 첫 번째로 이제 색온이 소멸될 때 안근이 같이 소멸되고 또 지대도 소멸되는데, 이제 지대가 소멸되는 과정에서는 이제 몸이 점점 이렇게 누워 있으면 땅 속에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답니다. 그래서 이제 땅 밑에서 이렇게 당기는 것 같아서 이제 환자들이, 병자들이 그 자기를 당기고 산이 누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자꾸 일으켜 세워달라고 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베개를 뒤에 좀 고여달라고 한다든가 그런 부탁들을 가족들에게 많이 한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과정으로는 이제 수온이 소멸되는 과정인데요. 이제 수온이 소멸될 때는 이제 이근, 귀로 들리는 부분이 같이 소멸되고 또 수대, 우리가 이제 뭐 땀이라든가 침이라든가 소변, 혈액, 정액 그러한 것들이 이제 같이 말라가는 겁니다. 그러한 동시에 또 이제 그 느낌이죠. 수온이 느낌인데 우리가 어떤 좋은 느낌 또는 싫어하는 느낌, 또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는 그런 느낌들이 이제 정상적일 때는 이렇게 분별이 되고, 아 이거는 뭐 좋은 거, 나쁜 거, 뭐 또 다른 거 이제 그렇게 분별이 되는데, 되게 많이 아파서 이제 갈 때가 되면 그런 것들이 이제 분별하기 어렵고 잘 그 구분도 안 되고 기억이 안 되는 거죠. 그런 상황이 오고, 또 이제 그 이제 혈액, 물의 원소가, 물이 이제 그 소멸되는 과정상에서 이제 아니 피가 소멸되는 과정상에서 이렇게 이제 뭐 콧물이 흐른다든가 몸 밖으로 이렇게 이제 뭐 물이 조금씩 이렇게 나오는 그런 과정을 거친답니다.
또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이런 두 번째에서는 이근이 귀로 듣는 게 점점 잘 안 들려서 이제 처음에는 그 옆에서 이야기해도 그냥 웅성웅성하고 이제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고 그런 과정을 거치다가 결국에는 이제 그런 것들도 잘 안 들리는 거죠. 그러한 과정을 거치고 이제 세 번째는 상온. 상온은 이제 어떤 그 개념, 의미인데 우리가 이제 그 순간이 되면은 옆에 가족이 있어도 아, 이 사람이 내 부인인지 또는 내 자식인지 아니면 내 친구인지 이제 그런 개념들이 좀 점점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름도 잘 기억을 못하고 또 이제 동시에 이제 그 몸속에 있는 열기가 어떤 화대, 그 열의 요소들이 소멸됨으로 인해서 이제 몸이 추워지고 또 음식물 같은 것도 이제 그 입에 넣어줘도 이렇게 삼킨다든가 소화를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또 이 상온이 소멸되는 과정에서는 그 비근, 이제 코로 냄새 맡는 부분이 점점 소멸됨으로 인해서 이제 냄새 같은 것도 잘 못 맡고 또 이제 여러 가지 향기 냄새를 못 맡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행온입니다. 행온은 어떤 의지작용, 의도작용, 심리작용이라 하는데 이제 그 본인 어떤 의도로 하는 게 소멸되다 보니까 몸을 움직이기가 어려운 거죠. 몸을 움직이는 게. 또 그리고 방금 전에 이야기했지만 어떤 그런 개념 같은 것도 소멸되지만 내가 뭘 해야 될지 그런 것도 좀 판별하기 어렵고 이제 뭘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이러한 상황이 오고 또 이제 이때는 풍대, 이제 바람의 요소가 소멸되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그 호흡하기가 어려운 거죠. 호흡이 자꾸 이렇게 이제 그 거칠게 되고 숨이 자꾸 이렇게 이제 폐 쪽에 쌓이게 돼서 이렇게 이제 들이쉬기도 어려울 뿐더러 내쉬는 것도 무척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과정을 거치고 또 이제 설근, 이렇게 이제 그 혀가 부풀고 오므라들어서 이제 혀 뿔이 있는 데가 시퍼렇게 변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 중에 이제 맛은 느끼지 못하겠죠. 또한 어떤 의식작용도 이렇게 감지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결국은 어떤 죽음의 과정을 내 가족이 됐든 내 자신이 됐든 거쳐야 되는데 무조건 죽음을 거부하고 그냥 외면하려고만 해서는 불교적인 입장에서는 안 맞는다는 거죠. 자기가 빨리 죽음을 어느 순간에서는 받아들이고 또 풀 거는 풀어야 되고 또 어떤 걱정거리도 다 해결해야 되는데 그냥 죽음을 거부한다든가 외면하면은 죽는 순간에 갑자기 이제 어느 순간에 죽게 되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한꺼번에 다 몰려오면은 우리가 어떤 다음 생을 받는 데 있어서 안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과정을 보게 되면 이러한 과정이 가족이 됐든 친구가 됐든 내 자신이 됐든 아, 이제 어느 정도 죽음이 나에게 다가오는구나 하고 인식을 하고, 아, 그러면 이 상황에서 내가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또 다음 생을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게 무엇인지 그러한 판단을 빨리빨리 하고 의식이 있는 동안에 내가 집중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상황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주위에 독경하는 소리도 그냥 처음에 잘 못 알아듣고 웅성웅성 하는 소리로 들리다가 결국에는 이제 잘 안 들리게 되고요. 또 이제 눈으로 보이는 것도 처음에는 이제 흐릿하고 잘 구분하기 어렵다가 또 이제 잘 안 보이는 거죠. 마찬가지로 냄새라든가 맛이라든가 몸의 감각들도 점점 이렇게 이제 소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이제 호흡의 원소가 이제 바람의 원소로 소멸할 때는 이제 몸속에서 이렇게 이제 바람들이 어떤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그 뭐 이제 그 경전상에서는, 논서상에서는 어떤 위로 흐르는 상행풍, 또 전신을 감싸는 평행풍, 이런 여러 가지 바람들이 몸에서 돌다가 결국에는 이제 심장 쪽으로, 심장 속 지명풍 안으로 모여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마지막 순간에는 이제 숨을 이제 들이쉬기도 어렵고 내쉬기도 어려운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큰 숨을 이렇게 이제 세 번 밖으로 이제 배출하게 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숨이 끊긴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뭐 49일 중음 기간이라고 그러죠. 중음 기간을 거치기도 많이들 거치기도 하지만 이제 세 가지 경우에는 그냥 바로 다음 생으로 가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첫 번째가 뭐 선업이 아주 많은 경우 이제 천상으로 가겠죠. 아니면 자기가 발원한 뭐 극락세계라든가 아니면은 그 이제 도솔천 그런 이제 그런 쪽으로 미륵보살님이라든가 관세음보살님 또 아미타 부처님 그런 분들 그 발원하신 분들은 빠른 시간 내에 그쪽으로 가게 되고, 또 이제 두 번째로 너무 이제 살아서 살생을 많이 한 또는 악업을 많이 지은 분들은 어떤 그런 뭐 자기가 다른 자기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인연이 없으면 그 지옥으로 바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그 자기가 원력을 세운 분들, 살아서 이제 뭐 염불을 많이 했다든가 그런 분들은 또 이제 그 자기가 그 발원한 그런 곳으로 가는 이 세 가지 경우, 천상, 지옥, 염불자 이런 경우 외에는 보통은 49일의 기간을 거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런 내용으로 우리가 어떤 죽음의 과정을 거치는 거고, 그럼 이어서 이제 그 우리 가족 중에 우리가 지인 중에서 그 임종을 이렇게 이제 돌아가신 분이 생기게 되면 좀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방금 이야기했듯이 이제 우리가 죽게 되면 그 왕생에 다음 생에 좋은 곳에 태어나려고 하면은 그 조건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째는 자력, 자기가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자기가 해야 될 부분은 이제 방금 이야기했지만 발원, 내가 뭐 도솔천에 태어날 것인지, 미륵보살님을 믿고 도솔천에 태어날 것인지, 아니면 아미타 부처님이나 관세음보살님을 믿고 극락세계에 태어날 것인지, 어떤 그 발원의 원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거는 자기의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타력이죠. 타력은 이제 우리가 어떤 살아서 염불을 하게 되는데, 이제 염불을 한다는 거는 그 대상을 믿는 거잖아요. 관세음보살님이든 뭐 아미타 부처님이든 미륵보살님이든 그 대상을 믿는 그 대상의 힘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이 이제 우리가 그 몸을 바꿀 때 이렇게 이제 와서 그 같이 이끌어서 이제 가는 겁니다. 그런 부분이 필요하고, 또 이제 임종시에 자기가 죽을 때 옆에서 뭐 같이 염불을 해준다든가 어떤 이런 불교적인 내용을 이야기를 해준다든가, 또 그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이제 뭐 그 염불 나오는 CD라든가 테이프를 틀어주면 자기가 이제 기존에 그런 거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그런 게 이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한 이제 자기가 해야 될 노력 부분이 있고, 또 이제 그 타력, 어떤 불보살님의 도움이라든가 어떤 그 염불기나 CD 또는 그러한 어떤 뭐죠? 그 동영상 같은 거 소리 나는 그러한 음악으로 우리가 이제 그 염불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두 번째로는 가족들이 이제 주의해야 될 사항인데요. 우리가 이제 49재를 지내는 동안에 있어서는 중음 기간에 있어서는 그 5계를 지키는 게 좋습니다. 5계를 지키고 그 뭐 공양을 올린다든가 또는 뭐 귀의한다든가 참회한다든가 그 법을 청한다든가 이러한 것들을 해서 그 망자에게, 돌아가신 분께 이제 회향을 하면 그러한 것들이 돌아가신 분에게 도움이 되고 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이제 너무 고통스러우면 어쩔 수 없겠지만 죽는 순간에 있어서는 어떤 시기가 되면은 그 죽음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근데 이제 가족들은 그게 이제 안타까우니까 어떤 뭐 산소 마스크도 씌우고 어떤 약물도 투입해서 계속 이제 생명을 연장시키려고 하는데 그 병자, 환자에게는 그런 게 더 고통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잠깐 뭐 2, 3일이면 이제 잠깐은 아니겠지만 2, 3일이라는 시간 동안에 끝낼 수 있는 고통을 그게 뭐 한 달, 뭐 6개월 이렇게 이제 고통을 끌어가는 거거든요. 본인 그 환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살아있을 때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좀 의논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족들하고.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좀 의논할 필요가 있고, 또 이제 그 환자가 이제 돌아가신 분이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뭐 이렇게 이제 그 귀신이 보인다든가 자기가 이제 어떤 잘못한 귀신이라든가 또는 이제 뭔가 원한 관계 그 대상들이 보인다고 하면은 가족들이 또 대신 참회를 한다든가 또 가족들이 지장경, 지장보살 그런 것들을 이제 염불해서 아, 이러한 기도 공덕으로 제 어머님이, 제 아버님이 또는 저의 뭐 그 친지분이 그 고통에서 벗어나고 그 원혼 있는 어떤 그 안 좋은 관계에 있는 그 영가분이 좋은 데로 가시기를 이렇게 이제 기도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참회하면은 그런 것들이 또 그 어떤 좋은 효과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는 우리가 이제 숨이 딱 끊긴다 그러더라도 8시간 정도는 이 뭐 그 심식 혼백이라고 할까요? 그게 이제 떠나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8시간 정도는 그 너무 슬퍼한다든가 그 돌아가신 분 몸을 건들면 우리가 그 몸이 아플 때 누가 건들면 그 막 짜증이 나고 화가 나잖아요. 그렇듯이 돌아가신 순간이라든가 아니면 그 돌아가시는 순간 또 숨이 끊긴 순간 이후라도 8시간 정도는 가만 놔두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병원에 있다 보면 현실적으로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집에서 임종을 맞으니까 좀 덜했는데 요즘은 그래서 좀 방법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기가 이제 죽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이제 집에서 임종을 받아들일 건지 아니면 요즘은 이제 뭐 호스피스라고 그런 병원들도 있더라고요. 지금 코로나라서 많이 좀 줄어들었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집에서 그 임종을 맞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이제 보험 문제라든가 이제 또는 그 경찰서 타살이 아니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좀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잘 찾아보시면 그 이제 왕진하는 의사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왕진하는 의사 선생님들이 뭐 한 3, 4일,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돌아가실 것 같으면은 좀 왕진해서 이렇게 좀 와주시라고 이렇게 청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그렇게 청해서 만약에 돌아가시게 되면은 이제 어떤 사망 진단서를 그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끊어야 어떤 경찰서와 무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과정들도 좀 찾아보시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되도록 그 돌아가시고 한두 시간은 웬만하면은 가만 놔둬야 되고, 최소한 8시간은 그 돌아가신 분을 이렇게 건들면 안 좋습니다. 그 씻기고 옷 입히는 것도 물론 안 좋고, 냄새는 좀 나겠지만 그런 것도 별로 안 좋고, 그래서 이제 장례식장에서는 보면은 입관을 보통 하루 지나서 하거든요. 그런 이유도 그러한 어떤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러한 어떤 사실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성복제나 입관을 하루 이튿날째 합니다. 아주 드물지만은 또 간혹 깨어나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무튼 그러한 사실들을 좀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제 방금 이야기했지만 한 8시간은 너무 슬퍼한다든가 이렇게 그 돌아가신 분은 몸을 막 붙들고 하면은 돌아가신 분이 이제 그 화가 일어납니다. 짜증이 일어나고 화가 일어나서 자기가 다음 생에 좋은 데 가기 위해서는 그 바른 생각, 좋은 생각을, 염불하는 생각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막 건들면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로 인해서 뭐 잠깐이라도 이제 다른 다음 생에 안 좋은 곳에 태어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자기가 살아생전에 복을 많이 지으면 또 그게 뭐 다음 생이 짧게 끝나고 또 이제 좋은 곳으로 가시겠지만, 일단은 이제 죽는 순간에 뭔가 안 좋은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면 다음 생에 안 좋은 데 가기가 쉽다. 그래서 돌아가실 때는 뭐 짧게는 2시간에서 할 수 있으면 한 8시간 정도는 가만히 그 돌아가신 분을 놔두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또 병실에서는 이렇게 이제 뭐 병문안 왔다고 지금 환자는 의식이 없는데 막 이제 떠들고 그러면은 그게 안 좋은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뭐 아미타불 나오는 그런 뭐 염불기나 그런 뭐 이렇게 뭐죠? 라디오 뭐 그런 게 있으면 좀 틀어드리고 조용히 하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이제 본인이 결국은 이제 죽음의 문제인데, 우리 불교에서는 죽음을 꼭 이렇게 외면하고 뭐 거부하고 그러는 거를 긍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결국은 이제 긴 세월 계속 이렇게 이제 죽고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하는데, 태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죽을 건가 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물론 이제 살아 생전에 여기 이제 나오신 보살님들은 법당도 자주 오시고 이제 염불도 많이 하시고 하니까, 우리가 이제 경전에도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가지가 동쪽으로 계속 뻗어나가면은 그 나무가 쓰러질 때도 이제 결국은 동쪽으로 쓰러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평상시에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는가에 따라서 죽게 되면은 또 그쪽 방향으로 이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간혹 죽는 순간에 있어서 뭔가 이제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은 뭐 잠시 잠깐이라도 이제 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평상시에도 어떻게 사는가도 중요하겠지만 죽음에 대해서도 그거를 어느 순간에 있어서는 이제 내가 받아들이고 또 가족 중에 누가 이제 어떤 죽음이 큰 병이 오게 되고 죽음이 오게 되면 그분한테 어느 순간에는 직접적으로 사실대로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할 거는 정리하고 마음에 이제 걱정거리가 없어야 되거든요. 갑자기 이제 숨이 멈춰지는 순간에 이제 살아서 걱정했던 일들이 한꺼번에 다 몰려오면 그런 것들 때문에 어떤 다음 생에 준비해야 될 걸 준비를 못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살아 있어서 풀 거는 풀고 또 정리할 거는 정리해서 자기가 가벼운 마음으로 다음 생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가족들이나 본인 자신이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 가족들은 49재 기간 동안에 5계를 지키고 또 이제 죽는 분을 위해 대신해서 참회를 한다든가 공덕을 쌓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거는 그래서 우리가 임종을 맞을 때 있어서 이제 나의 죽음이 됐든 가족의 죽음이 됐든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것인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